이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강력한 밝기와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하며 일이브이와 이사브이 모두 호환되어 승용차와 트럭에 모두 적합합니다. 다양한 소켓 규격 에이치 세븐, 에이치 일레븐, 에이치 포, 에이치 원, 에이치비 쓰리, 구천오, 에이치에이, 에이치비 포, 구천육, 에이치 나인, 에이치 십육을 지원해 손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육공공공 케이의 눈부심 없는 깔끔한 백색광으로 야간 운전 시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터보램프 기술이 적용되어 발열 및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며 씨에이엠비유에스 시스템과 호환되어 차량 경고 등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정적이고 내구성 있는 설계로 장기간 사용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보여줘 한국 도로 환경에서 최적의 시야 확보에 도움이 됩니다.